이 네 가지만 자랑 안 해도 인생 평탄해집니다. 근데 대부분 이걸로 망해요. 진짜 신기하죠? 잘 나가던 사람도 이 네 가지 중 하나 자랑하다가 이미지 싹 무너집니다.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거. 첫째, 돈. 돈은 자랑할수록 사람을 잃어요. 둘째, 행복. 행복은 조용할수록 깊어요. 셋째, 자녀. 비교의 씨앗이 되니까요. 넷째, 인맥. 진짜 인맥은 말 안 해도 다 알아요. 이 네 가지는 마치 향 좋은 커피 같아요. 너무 흔들면 향 다 날아가잖아요. 조용히 즐길 때 제일 진하거든요. 돈, 행복, 자녀, 인맥 이 네 가지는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지키는 것. 한번 생각해보세요. 요즘 난 뭘 자랑하고 있나? 이 네 가지 대신 이걸 자랑하면 오히려 사람이 붙어요. 그게 뭐냐면 꾸준함, 태도, 그리고 배려예요. 이건 티낼수록 느낌이 달라져요. 은근히 사람들이 알아보고 말 안 해도 아, 저 사람 다르다. 이렇게 툭 감잡거든요. 결국 사람을 끌어당기는 건 화려함이 아니라 분위기더라고요. 오늘부터는 보여주기보다 쌓는 것을 자랑해보세요. 생각보다 삶이 훨씬 편안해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해두시면 금방 찾아오실 수 있어요. 진짜 멋진 사람은 조용하게 빛나요.